나? 나 그냥 일하고 쉬고 있었지. 일, 뭐, 죽지 못해 살지. <laughs> 뭔데? 뭐라고? <laughs> 나는 평생 인턴은 좀 너무했다. 난 사장 할래. 아, 그런 걸 붙여놔. 아, 잠깐만. 나는 꼭 골라야 되는 거지, 둘 중에 하나를. 그럼 나는 고춧가루. 응. <laughs> 그걸로 할게. 어. 사내연애? 모르겠는데? 이것도 꼭 골라야 되는 거지? <laughs> 그러면은 상사? 그냥 뭔가 그게 조금 더 안정적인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둘 다 정기면은 조금 내가 어리바리해가지고. <laughs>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? 누가 생각나? 아니거든? 뭐? 아니야. 할아버지? 발레 잘하고 계시지. 처음엔 나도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 이제는 나도 할아버지 응원하고 있어. 갑자기? <laughs> 나? 나 좋아하는 거? 집에서 푹 자는 거. 그리고 맛있는 거 먹는 거. 치맥? 치맥 좋지, 좋아하지. 그럼. <laughs> 나 그거 알아. <laughs> 그거 진짜 좋아해, 나도. 해보라고? 어. 잠깐만. 생각할 시간을 줘. 어, 할게. 심심한데 은밀하게 호프집에서 치맥 콜? 그러면은 3월 22일 밤 9시 어때? 3월 22일 월요일 밤 9시 TVN에서 만나. 안녕.
3월 22일 월요일 오후 9시 어때?
좋지? 그거 내가 해야 되는 거 같은데. <laughs> 3월 22일 월요일 밤 TVN에서 월요일 밤 9시.
월요일 오후 9시.
<laughs>